사실 이번 패치가 이것만은 아니에요. 무기 밸런스가 또 조정이 됐어요. 항상 베릴, 스르륵 이런 것만 썼었잖아요. 그래서 오탄 총이 항상 좀 약하다. 미니가 버프, 데미지 일이 증가했어요. 데미지 일의 증가는 상당히 큰 거라고 봐요. 부스스 뭐 예. 예, 그리고 스카 데미지 증가, 스르륵이랑 베릴이 하향이죠. 스르륵 수평 반동이 십오 퍼센트 증가, 반동 회복률을 이제 낮췄고 수평 반동 규모가 증가하고 반동 속도, 그리고 수직 반동 속도 이것도 증가하고 무기 밸런스 조정, 이게 과연 체감이 되는지 나는 어 이것이 베릴이라고 하는 것이구만.
아 맞
오,
여전히 베릴 쓰는 사람이 아직은 많구만.
한번 총 좀 쏴볼까 그냥?
쏴봐야 알 체감은 되는데 방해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솔직히 모르 <laughs> 솔직히 모르겠는데요? 아, 체감 별로 안 와요. 그냥 그런데?
어 루트님 스르륵 쓰실래요?
어. 어, 저기 뛰어다닌다.
들어갔어.
솔직히 이거 잠깐 쏜 걸로는 모르겠어 아직. 아, 이제 에이아이네.
와 무빙 봐 뭐야? <laughs>
아, 에이아이 무빙 왜 이래?
와 쟤 무빙 봐 와.
<laughs>
스르륵 너프 됐네.
아니야, 이거 스르륵 너프가 아니라, 아, 이제 무빙이 기깔난 거야.
피가 안 터지.
스르륵이 뭐가 너프 됐지? 수평이랑 반동 회복?
반동 회복이랑 한 번에 날라가네.
이 스르륵이 지금 내가 쏴보니까 연발로 쐈을 때는 체감이 좀 와. 아, 좀 좌우로 많이 튄다.
음.
그리고 반동 회복이 안 돼서 내가 이렇게 마우스를 좀 많이 내려야 된다는 느낌이 딱 와. 근데 한 발 한 발 조심껏 쏠 때는 똑같아.
음. 어.
어허.
이 번 핑에도 있어요.
여기 정면
이 번 어.
아.
삼 번, 이 번.
톡? 톡?
한 대, 두 대.
톡? 톡?
아 네 대. 딱 네 대네.
네 대. 괜찮네. 이게 원래 몸을 쐈을 때 다섯 발에 기절을 못 시켰거든? 근데 네 발에 기절시키면 미니 진짜 좋은 거야 지금.
어 앞에 나온다. 나왔다.
Fire in the hole!
아 진짜 근데 데미지가 느껴져. 좋아진 게.
어 밑에도 사람 여기 이 번 핑.
아 오케이. 아 탄속을 모르겠다. 근데 맨날 우리 스르륵만 써가지고.
<laughs> 이 정도면 공중 폭격기인데? 어 루트님 저쪽에도 사람. 여기 있다.
아 되게 먼데?
사백? 되는 거 보이는데요?
기절.
<laughs>
<laughs>
그 그 오른쪽 밑에도 있었는데. 어 저기 있구나.
와.
어 메인 도로 사람 온다. 이백십.
확인.
하긴.
머리 한 대. 뭐야?
<laughs> 두 대 같이 맞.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뭐야 저 멀리도 있다. 이번 핑. <laughs>
아우, 와, 저건 맞추면.
Wow! Holy shit!
맞춰보시지.
피한다,
아야, 무빙 치지
와 너무
피한다.
마.
너무 멀어. <laughs> 아 머리가 안 좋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저기
와, 저거
어 저
이백육십오,
사람이다.
와 뭐야 저거.
이백육십오.
이 이 세 명, 세 명.
이십오 사람.
이십 이백오도 사람. 세 명, 세 명.
폭격, 폭격, 폭격. <laughs> 박격포, 박격포.
어. 계속 맞는다, 계속 맞는다.
<laughs>
<laughs> 어 발밑에 오토바이. 픽업트럭 오토바이 버기.
아, 확인.
한 대. 어 픽업트럭 내렸다. 핑. 기절. 오토바이.
어휴, 어휴.
아야 아야야야야야.
Sorry, sorry, man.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laughs> 오 오토바이 뒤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 맞돌이, 맞돌이.
맞췄고.
뭐야?
기절.
추락사.
에?
추락, 추락.
추락.
깜짝 놀랐잖아.
아, 근데 미니 일 늘어난 건 진짜 체감이 돼. 왜냐면은 리드 샷으로 사람 몸을 다섯 대는 쏴야 기절했는데 이번에 네 대만 쏴도 기절하는 게 어.
미니.
이제는 엠포랑 미니 같이 들고 다녀도 딱 될 것 같아.
드디어.
스크스? 스크스가 좀 매력을 잃긴 했는데 뭐 그거야 스르륵보다는 스크스가 더 반동 잡기는 수월하죠.
어떤 자식이 날 쏠까?
어, 뭐야 이거. 어우씨.
뭐야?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어어, 야, 이 친구 갑자기 에이아이가 여기 와가지고 심장 아파.
어 뭐야 능선. 뭐야 우리 팀이야?
나야.
아이 놀래라. 바로 라이딩 샷 쏠 뻔했네. 와.
죽여버려.
닉네임 안 보였으면은 죽었어요 미친님. 가시죠.
촉!
좋았어.
가자!
에이구, 세뇨.
오 뭐야.
요!
집에 소리 들리는데? 집에 사람.
그러면 저 지...
여기 있다. 사람, 사람, 사람.
어, 능선에, 어, 능선에, 어, 능선에, 어!
삼 번, 삼 번.
진짜 사람이야, 진짜 사람이야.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이거 봇 아니야.
봇 아니야, 봇 아니야.
확인, 확인.
홈티비 쌉 가능?
하나 더 간다 오른쪽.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핑.
라스트.
하나 남았어 하나. 새끼절. 글라이더 설마 기름 있나?
아, 없어. 아.
아 까비.
기름 가 나 기름
연료통 찾아볼까요?
찾아볼래?
가지고 있어. 나 혹시 몰라서 갖고 왔어.
있어?
응, 갖고 왔
우와.
오, 준비돼 있어.
사변태잖아.
어 공중조 한 명 가시죠, 두 분 중에.
공중조 나, 나 갈래.
저분 혼자 가는데요 선생님?
아저씨!
예? 어!
야!
<laughs>
야 보험사 불러, 보험사 불러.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와.
다쳤죠?
대회 대회에서 그 버그 걸렸었잖아요.
음. 어 뭐야?
<laughs>
죽어요 선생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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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어 자꾸 그러면 진짜 맞춰요.
루트니 왼쪽. 여기 막 연막 펴져 있고 난리 났네.
연막 뭐야, 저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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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능선 뛰고 있어요. 삼 번 왼쪽.
아, 오케이. 저거는,
여기 밑에. 여기 삼 번.
저거는 에이아이인데?
여기 삼 번 여기.
잡았어요.
아, 여기 정면.
어, 저 능선에, 능선에. 쟤는 봇인가?
저는 이 집이 봇이에요 집.
이
아, 안 보여. 아씨.
어, 예스.
기절시키긴 했어.
차 어디,
차 들어갔다.
차 어디?
차 어디, 차 어디?
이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하긴.
확인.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laughs> 아, 저기 있다. 정면.
아, 오케이. 화면 봤어.
백육십오.
총구화염.
뭐야, 어떻게 잡았어 그거.
<laughs> 싫어.
저게 진짜 공중 폭격기다.
사 대 사였으면 좋겠는데.
서울시대.
어, 쏜다.
어, 또 날라온다, 총알.
어디지?
어딜까? 어, 아, 우리 아래다.
맞는 것 같
어어어.
오른쪽에 두 블록 건너뛰어서 그 삼 층 집 있어요.
아!
안돼.
어 죽었어.
우리 운전수 어디 갔어?
여기 위에
아이고 우리 운전 운전수 시체 여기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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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밑에 사운드.
어, 뭐야 이거?
안녕.
아이고. 얘랑 얘랑 같은 팀이에요.
아! 루트님 내려갈게요. 받아줘요. 얘 여기서 이 번 핑에 있었어.
언제 내려갔대?
근데 이게 기절이네? 저 친구랑 같은 팀이었네? 넌 딱 기다려. 내가 죽이러 갈게. 아 근데 삼뚝 포탭이면 말 다 했다 미니.
아,
집안에 사운드 들려요.
아, 집안 사운드.
아, 있어? 아, 맞네, 맞네, 맞네.
네, 집안에 있어.
오, 한 두 대? 세 대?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오른쪽 방. 보는 데서 오른쪽. 오!
으아!
<laughs>
<laughs> 저게 뭐예요?
아니, 무슨 나오지도 않고.
얼마나 들어와.
자, 언제까지 참을 수 있나요? 더 큰 그림 그리나요? 이거와서 이거와서 일 대일! 일 대일이에요. 자,
아, 아, 부착. 아, 아, 이 상태에서 어, 아, 다, 아, 그 이상 멀리 가면은 풀리는구나.
오호. 오! 오! 야! 근데 이동
잠깐만. 야, 개빨라!
아! 와, 왜 이렇게
개빨라!